아, 나 또, 씨. 제가 지금 사고를 하나 쳤거든요. 제가 지금 쓰는 에어브러쉬가 군제 프로콘보이 3호인데 노즐을 분리하고 청소한 다음에 다시 이 결합하는 과정에서 스패너를 너무 세게 조여가지고 나사선이 부러졌어요. <laughs> 이 나사선이 부러져 갖고 여기 박혔거든요. 예, 그러면 솔직히 이게 끝난 겁니다. 상당히 빼기 힘들어요. 뺄 수 있어요. 빼가지고 지금 내가 이거를 빼가지고 빼는 공구랑 요 노즐을 하나 구입을 할 건데, 본체는 문제가 없으니까 노즐 하나도 몇만 원 하던데 이거. 아, 나 씨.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 이렇게 된 김에 뭐 사고는 쳤으니까 어쩔 수 없고, 제가 스페어로 갖고 있는 에어브러쉬가 하나 있거든요. 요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다 아시죠? 중국 사이트 구입했거든요. 굉장히 싸게 샀는데 제가 이제 이따가 컴퓨터 다시 찾아보고 얼마에 구입했는지 자막에 써놓겠습니다. 요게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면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본체 에어브러쉬가 있고, 그리고 이 구성품이 상당히 해자거든요. <laughs> 요게 이렇게 같이 들어있었는데, 이게 이제 그 뭐더라? 아, 이것도 같이 들어있었구나. 요것도 같이 들어있고, 요게 이렇게 있어서 자막에 쓸 겁니다. 지금 생각이 당장 안 나는데, 에어양 조절하는 건데 그것도 같이 달려있고, 프로콘보이는 여기 달려있지만 에어 조절 나사가 달려있지만 없는 것도 많죠. 없는 거는 여기서 조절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고요. 요것도 들어있고, 이제 무엇보다 이게 구경이 세 가지예요. 3in1이거든요. 그래서 0.5mm, 0.5mm, 0.3mm, 그리고 0.2mm 같이 들어있어요. 0.2, 0.3, 0.5 세 가지가 들어있어서 뭐 이제 쓸 수 있는데, 물론 노즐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구경마다 노즐도 따로 껴가지고, 저는 지금 0.3mm로 맞춰놨거든요. 맞을 거예요. 그래서 스페어로 쓰려고 갖고 있었는데, 웬만한 거는 0.3mm로 다 되거든요. 우레탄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명함도색까지 다 되는데, 돼가지고 이게 이제 필요가 없어서 이제 궁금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 지금 이걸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 뭐 예전에 몇 번 썼어요. 몇 번 썼는데 그렇게 큰 문제 없어가지고 버리지 않고 있었는데, 간단하게 써보고 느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0.5mm가 끼어 있었구나.
마지막에 우레탄 도색할 때 썼었구나, 이거를. 이거 지금 스패너 풀는 거 보셨죠? 이거 짱구다가 아까 프로콘보이 부러진 겁니다, 이거. 자, 이게 보면은 프로콘보이는 요 노즐에 고무 바킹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저가형 에어브러쉬에는 한 10만원 이하 저가형 브러쉬는 대부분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고무 바킹이 있거든요. 요 고무 바킹 때문에 공업용 시너를 쓰면 조금 위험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예전에 테스트 해봤을 때는 큰 문제 없었거든요. 좀 물론 프로콘보이나 더 좋은 것 같이 부드럽진 않아요. 마감 아무래도 정밀 기술이 좀 딸리기 때문에 일본에 비해서 중국 회사가 대만제도 괜찮지만 조금 이런 것들이 뻑뻑해요. 약간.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0.3mm 니들입니다. 요거를 껴주고. 아, 프로콘보이 아까워 죽겠네 그거. 씨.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건. 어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빡빡하지? 아닌가? 0.3mm랑 0.2mm 니들은 구분하기도 힘들어가지고 너무 차이가 적어서. 솔직히 이쁘긴 이게 더 이쁘죠? 이렇게 여기도 뚫려있고 막 여기도 이렇게 막 구멍이 뻥뻥 나있고 막 디자인은 <laughs> 이게 중국에서 이름이 있는 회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에어브러쉬 종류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서 나온 거. 이제 거기서 이제 그나마 좀 좋아 보이는 걸로 고른 건데, 아, 근데 이거 노즐 제대로 끼운 건지 모르겠네. 너무 비슷해가지고 크기가. 예. 일단 끼워보죠. 맞는 건가? 아, 이 써있지 않아가지고 도저히 알 수가 없네. 일단 바람은 잘 나오는데, 이거 쇠 걸리는 소리 들리죠?
이런 게 이제 그 CNC 기술이 안 좋아서 <laughs> 예, 정확하게 맞지 않는 거죠. 이게 스토퍼도 잘 작동되고 뭐 쓰는 데는 큰 문제 없어요. 아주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에어브러쉬입니다. 자, 일단 라카, 세척용 라카를 넣어서 한번 세척도 할 겸, 예, 뿌려보죠. 일단 뽀글이부터, 뽀글이도 이렇게 돌려서 그 프로콘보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그죠? 니들 캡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똑같죠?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분사량을 좀 확 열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잘 나가죠? 지금 세척용 신너예요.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람도 노즐을, 그러니까 트리거를 안 당긴 상태에서 누르면은 바람만 나오잖아요. 뭐 이런 것도 잘 되고요. 제가 이거를 만약에 잘 나온다는 확신이 없었으면은 바로 본도색 안 하고 뭐 숟가락 같은 데다가 테스트를 할 텐데, 제가 이걸 이미 써본 거기 때문에 잘 나온다는 걸 알아서 바로 이제 필요한 곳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굳이 싸구려 에어브러쉬를 왜 샀냐면은, 사실은 지금 이렇게 서페이서 뿌리는 용도로 쓰려고 샀어요. 서페이서가 아무래도 퍼티가 녹아있는 그 퍼티를 녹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끈적끈적하고 에어브러쉬에 눌러붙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좀 에어브러쉬 아껴서 쓰려고 프로콘보이 사고 이거를 이제 서페용으로 샀는데, 이게 그 쏘는 맛이, 예? 쏘는 맛이 프로콘보이 쓰다 보니까는 이게 영 아닌 겁니다. 좀 이렇게 작동은 큰 무리 없이 되거든요. 근데 이 airbrushing을 하는 이 손맛이 진짜 좀 별로예요.
근데 뭐 성능 자체는 그렇게 뭐 나쁘다, 뭐 싸구려다, 싸구려 튀기 난다 그런 건 아니라서 도색 입문자 분들이나 아니면은 도색, 물론 도색 입문하시는 분도 프로콘보이로 시작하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은데, 어차피 사실 거니까, 분명히 중복 투자 하실 거니까 프로콘보이 사시라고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도색을 안 해보신 분은 그게 과연 가치 있는 일인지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내가 프로콘보이가 15만원, 13만원, 14만원 하는 그 에어브러쉬가 나한테 과연 필요한 것인가 라는 확신이 분명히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싸구려 에어브러쉬로 시작을 하시는데, 국내에서 2, 3만원짜리 에어브러쉬 구할 바에야 알리에서 요런 거, 뭐 이게 2만원 정도였나? 하여튼 요거 하나 사시면 국내에서 파는 거 한 6, 7만원 정도 성능은 나옵니다. 다른 분이 카페에서 이제 비교하신 분도 있는데 그분은 이제 결국엔 실사용기를 안 올렸어요. 근데 이게 구성품이 굉장히 좋고, 아까 보셨죠? 니들 3개 들어있고, 뭐 여러 가지 부속 자재들 같이 들어있는데, 사용감은 별론데, 사용감 요런 거, 트리거 같은 거 이제 사용감 자체는 별론데 성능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 기본기는 해줍니다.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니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한번 에어브러쉬 싸게 한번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차라리 국내에서 파는 것도 솔직히 made in China인데 상표, 지들이 상표 붙여서 파는 거예요. 중국 OEM이잖아요. 이것도 그런 이제 OEM 제조 회사에서 그냥 자기들끼리 만든 것 같은데, 좀 얘네들이 이런 거를 좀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회사 같더라고요. 중국 회사인데. 그래서 다른 에어브러쉬, 다른 뭐 이름 없는 노브랜드보다는 좀 나을 것 같아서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봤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안 쓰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뿌리는 영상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laughs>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제 MG 사자비 버카 있죠. 그게 이제 우레탄으로 마감한 건데, 사자비 버카 우레탄 마감을 요 녀석으로 했습니다. 요 녀석 0.5mm 노즐로 했거든요. 0.5mm 니들이랑 노즐. 사자비 버카 그거 나름 제가 봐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작품이거든요. 요걸로 마감했습니다. 0.5mm로. 지금 쓰는 건 0.3mm예요.
사실 이 에어브러쉬의 그 앞에 노즐은 청소하면서 가끔씩 불어 먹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쪽 부품이랑 이 부러진 나사선을 빼는 전용 도구도 따로 팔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런 도구를 이제 따로 파는 거겠죠, 부품이랑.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따로 그거를 구입을 해서 수리를 할 거고요. 수리를 하는 영상은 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프라모델 생활 하시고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